지금부터 제가 왜 숟가락 타령하는 게 더 이상 의미가 없는지, 그리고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뭘 타령을 했는지 그런 걸 좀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팩트부터 확인하고 갑시다. 전 세계에 있는 억만장자들, 그러니까 진짜 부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 중에서 육십칠 퍼센트는 상속된 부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수성가 형태라는 거죠. 스스로 창출한 사람들이에요, 혼자서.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심합니다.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자수성가형 부자들의 비율이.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넘는 사람이 자수성가형 부자라는 거예요. 부자들 열 명 중에서. 물려받아서 부자가 아니라 자수성가형, 자기가 창출한 부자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계속 설명드릴 건데, 지난 한 사십여 년 동안의 부를 일구는 그 게임의 룰이 계속해서 바뀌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그럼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사실 좀 달라요. 아직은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상속형 부자입니다. 전 세계적인 통계에 비해서 수치상으로 숟가락의 영향력이 여전히 강한 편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우리가 패배를 하는 거를 정당화시켜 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왜 그러냐? 만약에 숟가락 색깔로 모든 게 다 결정이 된다고 하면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들이 영원히 계속 금수저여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역사상 가장 부유한 가문이 하나 있습니다. 십구 세기 미국 최고의 부자, 밴더빌트 가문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시대 중에 최고 중에 최고의 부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집안이 어떻게 됐냐? 불과 한 세 세대, 네 세대 만에 그 집안의 재산을 다 날려먹었습니다. 후손들이 사치하고 낭비하고 하다가 전부 탕진해버린 거예요. 그 후손 중에 한 명이 지금 씨엔엔 방송사의 앵커로 나오는 사람인데, 앤더슨 쿠퍼라고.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상속재산을 영어 표현으로는 진취성을 빨아먹는 저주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금수저만을 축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작 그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들 중에 누구는 저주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통계로도 또 증명이 됩니다. 평균적으로 상속받은 부의 칠십 퍼센트가 이 세대 만에 끝이 나고요, 구십 퍼센트가 삼 세대에 끝이 난다고 합니다. 물려받은 숟가락이 성공을 계속 보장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왕관을 쓰고 그 부를 감당하고 키워낼 능력이 없으면 어차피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게 없어지는 거는 오히려 독이 된다. 제가 출처는 불분명한데 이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전 세계의 사람들의 재산을 하루아침에 다 뺏어서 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부 다 똑같이 영에서 시작했을 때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지금 부자가 그때 또 부자고 지금 가난한 사람이 그때 또 가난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책에서 본 것 같은데 출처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얼만큼 재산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능력을 가지고 있냐, 이게 이제 중요하긴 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믿으려고요. 그냥 어차피 금수저 아니니까. 자, 그럼 이제 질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요즘에 동기부여, 자기계발, 소위 성공학이라고 불리는 그런 분야들이 많이 사람들이 몰리면서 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했대요. 최근에도 성공의 가장 결정적인 거에 대해서 파헤쳐 봤는데, 부모를 잘 만났다는 사실은 정말 근거가 없었고, 오히려 어떤 사람들이 주를 이뤘냐면 내 인생은 남 탓도 아니고 환경 탓도 아니고 오직 내 탓이다 라고 믿는 그 태도가 성공에 훨씬 더 결정적인 요인이었다라고 결과가 나왔답니다. 그리고 심리학에서는 이런 거를 통제의 위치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통제의 위치. 통제가 어디에 위치하냐, 나한테 있냐, 내 밖에 있냐, 이런 건데, 그러니까 매 순간이 결과라고 했을 때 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통제는 오로지 나한테만 있다, 이렇게 믿는 사람을 내적 통제자라고 하고요. 반대로 운이나 환경이나 다른 사람의 영향, 이런 걸 계속 매 순간 결과의 원인으로 두는 그런 경향을 가진 사람들을 외적 통제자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근데 연구 결과가 명확합니다. 내적 통제의 성향을 강하게 띠는 사람일수록 압도적으로 높은 성취를 보인다고 하네요. 그리고 회복 탄력성도 훨씬 강하고, 어떤 뭐 실패를 맛봤을 때나 좌절감에 빠졌을 때 다시 일어서는 그런 회복 탄력성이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내적 통제자들이. 결국에는 숟가락 타령하는 거랑 환경 탓하는 거, 이런 것도 다 외적 통제자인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일종의 피해의식이에요. 씁쓸하지만 사실입니다. 그럼 제가 아까 전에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면 과연 최근 자수성가 부자들이 과거 부자들이랑 어떻게 다르냐, 요걸 좀 말씀드리면 게임의 장르가 바뀌었다, 이렇게 일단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의 산업시대에는요, 부를 이루는 게 뭐였냐면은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서 금괴, 금쪼가리 이런 것들을 찾아 나서는 그런 여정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정보 자체도 매우 귀했고 기회도 매우 드물었다. 그러니까 성공을 하려면 남들보다 더 빠르게, 더 많이 금괴를 찾아 나서서 그걸 막 주워 다녔어야 되는 거예요. 금괴를 오늘 줍고 내일 줍고 해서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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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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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런 싸움이었다고 쉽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떻냐? 지금은 보석처럼 보이는 자갈밭이 있어요, 지금. 근데 자갈인데 다 보석이에요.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구십구 퍼센트가 짝퉁이고 일 퍼센트만 진짜 보석인 거예요, 다이아몬드. 겉으로 봤을 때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가짜를 찾아서 버려내야 되는 거예요. 가짜를 버려내고 드러내는 걸 잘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정보랑 기회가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배가 부르니까, 피해의식에 젖을 여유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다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정보부터 해서 내 내면의 어떤 그런 것들까지. 많이 줍는 게 관건이 아닌 게 된 거예요. 이제 짝퉁 돌멩이들을 무시할 줄 아는 게 능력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짜 기회, 무의미한 정보, 그리고 뭐 불필요한 관계, 이런 걸 다 갖다 버리는 게 실력이고, 그 중에서 진짜 보석, 다이아몬드를 발견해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드러내기, 빼기의 기술이 핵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성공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이건 제가 뇌피셜이 아니고 연구 결과랑 사실이 이런 비유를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더하기에서 빼기로, 부지런하게 주워 담는 수집가에서 냉철하게 드러내고 잘라내는 편집자로 완전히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많은 걸 해내서 성공했다는 게 착각이라는 겁니다. 요즘에는 그 사람들이 더 많은 걸 해서가 아니라 더 많은 걸 안 해서일 거라는 거예요. 하지 않아서. 워렌 버핏의 일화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그 전용기 조종사가 있었어요. 개인 전용기 조종사. 이 사람이 마이크 플린트라는 사람인데 어느 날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자네가 꼭 이루고 싶은 목표 스물다섯 개를 적어봐라. 그래서 이 사람이 몇 분 동안 고민하다가 다 적었대요. 그래서 워렌 버핏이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이루고 싶은 거 다섯 개만 찾아가지고 동그라미 쳐봐라. 그 사람 또 동그라미 쳤어요. 그 워렌 버핏이 야, 그러면 나머지 이십 개는 어떡할 거냐 그랬더니 마이크 플린트라는 그 조종사가 아, 이 이십 개도 사실 반드시 이뤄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동그라미 쳐놓은 건 아니니까 틈틈이 제가 이거를 같이 챙기도록 그런 방향으로 가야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 말을 듣고 워렌 버핏이 굉장히 단호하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이십 개는 앞으로 절대로 쳐다도 보지 말고 신경도 쓰지 말고 절대로 이십 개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동그라미 친 다섯 개를 이룰 때까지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피해야 할 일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이. 이게 뭐냐면 빼기, 버리기란 말이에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루고 싶은 것도 많은데 다 쫓아가다가 이도저도 안 될 수 있으니 그냥 갖다 버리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들을 이룰 때까지는. 스티브 잡스도 똑같습니다. 잡스가 뭐라고 했냐면 혁신이란 천 가지의 질문에 no라고 얘기하는 거다 라고 표현을 했고, 실제로 애플에 복귀를 한 다음에 제품 라인의 칠십 퍼센트를 싹 잘라냈습니다. 칠십 퍼센트를. 이걸 에센셜리즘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더 적게 하지만 더 좋게 그리고 더 단련된 추구. 이 애플이 그때 당시에 버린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 프로젝트도 아니고 대단한 아이디어도 아니고 뭘 버렸냐 하고 보니 통제할 수 없는 선택권에 대한 미련을 버린 거더라고요. 통제할 수 없는 선택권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미련 자체를 과감하게 버렸다. 그러니까 다른 더 중요한 우선순위들을 위해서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숟가락을 탓하고 있는 그 뭐 한 시간이면 한 시간 그동안에 성공한 사람들이 뭘 하냐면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 한 개든 두 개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내가 행동하는 거, 그런 이런 총체적인 내 자신에 대한 그 시스템, 이걸 정비하고 개선하는데 그 한 시간을 쓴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격차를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저 타령은 매우 낡은 관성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가장 안전해 보이긴 해요. 왜냐하면 수저를 탓함으로써 나의 비성공을 합리화할 수 있잖아요. 뭐 그것 때문에만 수저 탓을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굉장히 빠르게 도태되는 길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뭘 더 할지를 고민을 계속 하는데 그게 최선이 아닐 거예요. 지금 이미 뭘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뭘 덜 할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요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전에 더 먼저 드러내고 더 먼저 그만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차피 안 돼, 이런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을 먼저 드러내야 됩니다. 이것도 사실 미련의 하나의 모습이거든요. 그 대신에 내가 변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인드셋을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 빈자리에 내적 통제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남 탓하고 환경 탓할 거 없어요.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누칼협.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든지 저를 고치든지.
누칼협, 내가 선택한 거다. 이걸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뭔가 답답하고 잘 안 되는 그런 사사로운 것들이라도 지금 생각나는 게 있다고 하면은 그것 또한 그냥 다 내 때문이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사실 그걸 좀 받아들여야 됩니다. 변명하고 이렇게 남 탓하고 하는 걸, 그런 측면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에 대한 미련을 드러내고 그 자리를 내적 통제자로서의 그런 멘탈을 채워넣자 이거죠. 그러니까 환경 탓이나 주변 탓을, 그런 탓하는 정신 상태를 제거를 해야지만, 그래야지 현실을 직시할 수 있고, 그래야지만 나한테 지금 당장 꼭 필요한 게 뭔가, 그걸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그런 시스템에 대한 구축을 시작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조금 세계적인 평균보다는 상속 부자의 비율이 좀 높은데, 그래도 여전히 그 비중은 낮아지는 추세이고, 더 이상 그 성공이라는 게 숟가락에다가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다. 뺄 거를 뺄 줄 아는 사람한테, 드러낼 걸 드러낼 줄 아는 사람한테 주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은 그런 보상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뺄 것들이 많습니다. 짝퉁처럼 보이는 그런 여러 가지 돌들을 다 드러내고 진짜 다이아몬드나 보석 이런 걸 찾는 여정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당장 시작해서 반드시 성과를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좀 더 깊은 내용, 또 구체적인 어떤 툴에 관해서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몸자였습니다. 안녕.